아, 이 씨발. 한잔.
음. 개포동 형제 곱창.
아니, 맛을 얘기해야지. 무슨 씨, 홍보를.
여기 진짜 곱창, 이 동네 곱창 진짜
이거 보는 사람도 없다고. 보는 사람 없다고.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여기 옵니다. 얘, 얘는 지금 저 뭐 하고 싶어서.
너 대회도 없잖아 이제. 제마 아니야 제마?
난 삼 분 때 뛰고 싶어.
이 분 사십이 분.
난 이제 끝났어.
말 잘 들으면 이거 먹었거든.
말을.
지금은, 지금은 좀 아니, 지금 되게 강해진 거지.
좋아진 거네 더.
달리기에 간다.
남, 마!
아니 뭐 찍, 찍는 거야 마는 거야 뭐.
마, 야, 이거 찍는 거야?
영, 영상이었어?
뭐야?
영상이야.
동영상이야?
어.
많이 컸네.
마흔여섯 먹은 놈들이.
아, 그래요?
아, 내 거? 내 거? 감사합니다. 아, 뜨! 씨. 어제 술을 많이 처먹었어도 저탄고지는 지켰고 간헐적 단식은 이제 그러면은 어, 오늘 오후 두 시 반? 어, 그쯤에 점심 먹으면 되니까 아직 뭐 깨진 건 없고. 아, 어제 그렇게 술을 먹었는데도 지금 여섯 시 반에 운동장이라도 뛰러 왔고, 아무리 느린 속도지만 아, 이제 진짜 너무 다리가 너무 아파. 그래도 뛴다. 아, 이거 어차피 보지도 않은 거 속이려고 해도 내 자신을 속일 순 없으니까 뛰긴 하는데, 아, 뒤져버릴 것 같네. 아, 아, 오늘 왜 이렇게 덥지? 아, 술 먹고 그다음 연속 뛰기. 다리가 어젠 천근만근이면 오늘은 아, 그냥 만근추. 야, 나는 아, 고문을 이렇게 시키면 돼. 죽어 죽어. 난 달리기 그래 곧잘 하긴 하는데, 아, 이거 못 뛰겠네. 아, 못 뛰어 못 뛰어. 그래도 뛴다. 아, 못 뛰는데 뛴다. 아, 존나 멋있네 씨. 이러니까 어이구 얼굴 부었네. 아이씨. 어제까지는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이틀 만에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지긴 했었는데, 어, 과연 술 처먹고 어떻게 될지 몰라겠다. 아, 아, 술을 먹고 치킨을 먹었으니까. 아, 그래, 치킨까지는 그래도 탄수화물보단 지방이, 아니 단백질이 많으니까 아, 위안을 같긴 한데, 어, 과연 몸무게는 어떻게 됐을까? 아, 한번 보자. 아. 오늘은 점심을 순댓국이나 어, 하여튼 국밥을 시켜서 밥을 안 먹고 국물하고 건더기, 어, 그것만 먹을 예정. 아, 그것도 아주 훌륭한 저탄고지식이라니까, 어, 그걸 먹을 예정이고, 아, 지금 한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뛰었는데, 아, 컨디션이 안 좋아. 어, 이게 다이어트 때 술을 처먹으면 안주가, 어, 뭐 부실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 몸이 이 산증을 해결을 못 해주네. 어쨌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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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겨낼 수 있다. 어, 이겨내야 돼, 근데. 안 그러면 좀 쪽팔려. 어, 얼굴이 부었었는데 몸은 더 말랐긴 했는데 배가 없어졌으니까. 어, 배는 없어. 얼굴이 부은 거지. 이건 술 처먹어갖고. 확실해, 확실해. 힘들어. 힘들어. 절대 쉽진 않아. 어, 힘들어. 힘들어야 돼, 근데. 어. 아, 사실 나는 몸무게를 빼갖고 십 킬로미터 달리기 기록을 좀 줄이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아, 아, 줄여서 뭐하나. 이 멍청한 새끼야. 안 빼도 돼, 이 새끼야. 보기 좋아. 라는 악마의 유혹이, 어, 악마의 유혹이. 아, 절대 지지 않지. 아, 아, 절대 포기는 없지. 아. 현재 페이스 팔공공, 팔공공. 와, <laughs> 팔공공. 너무 좋은 페이스. 그래도 힘들어. 팔공공도. 아, 팔공공. 그래도 뛴다. 안 뛰는 것보다 나. 팔공공. 구공공도 괜찮고. 어, 어쨌건 뛴다. 아, 절대로 지지는 않는다. 질 순 없어. 쪽팔려가지고. 느린 것보단 창피한 게, 아, 걷는 거고, 걷는 것보다 창피한 게 멈추는 거고, 멈추는 것보다 창피한 게 포기하는 거니까 절대 포기는 안 하지. 포기할 수가 없지. 포기를 왜 하냐. 절대 포기 안 해. 아니야. 술 먹은 날은 쉬어도 되겠다. 너무 힘들다. 아, 오늘은 오 킬로미터만 뛰고 끝. 아, 절대 안 돼. 더 이상은 뒤지는 수가 있어요. 술이 취했을 때는 음식을 먹으면 안 돼. 왜냐면 기억이 안 나. 맛있었던 기억이라도 남아야 되는데 그 기억이 안 남아.
어제 치킨의 맛이 기억이 안 나. 어, 먹었던 것 같은데. 아, 그게 억울해. 돈은 냈는데 기억이 안 나. 아, 하늘이 무너졌건 땅이 꺼졌건 간에 마지막은 전력 질주. 이게 너무 싫어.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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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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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뒤진다. 달리기 끝.